얘가 쑥, 벌레들이 수컷이라서 그런가 너무 달라드네. 안녕하세요, 점점이다. 오늘 깔치 낚시를 하러 왔어요. 음, 저번에 깔치 낚시를 했는데 어, 그때는 텐야를 했죠. 근데 오늘도 텐야를 할 건데 텐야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그때 입질은 진짜 많았지만 솔직히 후킹이 잘 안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텐야도 작은 걸로 어, 채비를 바꿔가지고 좀 가벼운 채비로 해가지고 오늘은 풀치나 깔치 사이즈 좋은 놈들, 그 다음 아니면 마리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날씨는 꼬꼬파이 막 트직이거든요. 일단 빨리 준비를 해서 배 타봅시다. 고고. 와, 엄청 썼는데 이걸 빠져버리네. 이야, 낚싯대 힘새 보소. 피네스 채비 최고죠. 아, 좀 작아졌노. 그래도 저번보다는 사이즈가 많이 좋아졌네요. 딱! 제발 큰 거. 왔어. 와, 못 올리겠다. 뜰채, 뜰채, 뜰채. 됐다, 됐다.
와,
아우!
형님 이거 가서 사진 남자 찍자. 우와. 새끼 없나 이게?
와, 탱냐.
야, 그런 것도 올라오네.
오늘 바늘 바꿨더니, 역시 고수의 말을 들어야지. 야, 사지가 올라오네, 사지가. 옆에 분 사지 잡았어요, 사지. 와, 오늘 진짜 미쳤다. 저봐라. 저봐. 와, 오늘 사이즈 대박. 빨리 잡읍시다, 빨리 잡읍시다. 애들 조금 떠있네. 와, 봤지? 낚시 찐밥 아니다. 와, 입만 먹어. 갑자기 일지가 나오노?
이거 많이 잡나?
와! 와, 힘이, 힘이. 와, 백치는 이 힘이, 와, 크다!
이야, 대박. 왔어, 왔어. 아, 이건 좀 작다. 와, 수풀을 진짜 많이 잠가놨는데도. 오, 크다. 와! 나이다! 와, 씨. 두루. 아, 힘이 왜 이렇게 센 거야? 미쳤다, 와. 사지. 사지. 대박. 이런 거 잡아야죠. 이번에 십 분 만에 잡은 거. 대박. 개 크죠? 자, 텐냐. 야마시타 텐냐. 이십 그램. 요렇게 전어 꼽아가지고 볼락대에다가 이천 번 릴 쓰고 있습니다. 손맛은 일부러 오늘 낚싯대를 유엘대를 가져왔는데 잘 가져온 것 같아요. 손맛이. 아, 어, 이건 좀 작다. 아, 이건 작다. 와, 버티는데? 아닌데? 안 작은데? 왔어, 왔어, 왔어요. 아이, 작네. 왜 작지, 얘는? 따라란. 얘는 좀 오늘 잡은 것 중에서는 작네. 다시. 얘가 쑥, 벌레들이 수컷이라서 그런가 너무 달라드네. 와, 근데 확실히 낚싯대를 볼락대하고, 어? 좀 채비를 가볍게 하니까 진짜 와, 손맛이 진짜 지려. 손맛이 진짜 좋아요.
자, 오늘 깔치 낚시를 해봤는데요. 어, 초저녁에 진짜 사이즈 좋은 놈으로 마리수 해가지고 어, 진짜 한 십 분 만에 한 열 마리를 연타로 뽑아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초저녁부터 한 여덟, 아홉 시까지는 계속 마리수를 뽑을 수 있었고요. 사이즈도 오늘 제가 잡은 거는 사지, 그 다음에 평균 삼지, 그 다음에 다른, 다른 분들은 진짜 오지 이런 것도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부분 사이즈가 다 커가지고 손맛이며 마리수며 어, 되게 알찼던 어, 낚시입니다. 오늘은 진짜 대박이었어요. 초저녁에 진짜 연타로 뽑아 뽑아내는데 너무 재밌었고요. 하, 오늘은 반찬거리 많이 잡아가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어, 오늘은 요까지. 어, 쩜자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 빠이염.